아,
진짜 진심 잘하시니까.
아, 별로.
그?
어우, 존나
<laughs>
저 근접이에요.
어, 아킴보 마큐인데 뚜시오요. 그건 뭐 블루님이 다 알아서 죽여주시겠지. 응,
그럼 난 놀아야겠다.
나도.
아, 잠시 일이 생겨서.
네?
아니요.
<laughs>
뭐야? 아야.
어우, 렉.
자, 인스파 버프를 받으세요.
어,
헐. 네.
저 잠깐 어디, 아, 뭘 보내야 돼서 잠수 좀 할게요. 아니, 그런 거 아니라고.
뭔데요, 그럼? 뭔데, 뭔데?
아, 클로커. 어, 놀래라.
잡았다. 오케이. 가도록.
지랄 없는데 못할 뻔했네.
어? 부엉이 오셨는데? 누구예요, 지금? 우리 팀인데. 알았다.
음.
위치를 모르겠어.
어, 마우스.
편하네. 위치를 모르겠어서 시끄러워요. 배 위에서.
음.
봐.
아유.
もう大丈夫や。いかんかい。ここ来い。ここ行くで。
아.
ジャケット来い。行くで。ジャケットついてこんかい。一緒に来いや。ジャケットついてこんかい。
와, 진짜 힘들다.
어차피 끝났다 목소리 확 달라지네.
아, 끝나면 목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데요?
알아.
もっとできるやろ。おいジャケットついてこんかい。
더 차분해지지 않아?
おいジャケット来い。
음, 그래도 시끄러워.
응. 저도 마찬가지인데. 이 타닥타닥 소리는 그런 힘이 틀림없다.
음. 아, 진짜 혼자서 다 쓸어버리신다.
마인포예요?
저요?
네.
네네네.
어, 마인포 치고는 상당히 생존력이 좋으시네.
다녀야지.
아,
아, 미치겠다. 피 채워야 되는데.
진짜 너
<laughs> 피를 채워야 하는데 피를 못 채우겠어요. 어, 채웠다.
아, 튀었다. 튀었다. 자, 쓰리 다운.
그,
십 초가 왜 이리 기노, 씨발.
어, 미치겠다.
아.
멘트 내리면서
네. 무서워, 무서워.
안 보여?
열심히 선택한 똥이야, 씨발.
어. 나 지저분해. 예, 아이고.
테이저.
클로커.
아,
아, 마인폰 할걸. 내가 미쳤다고, 이걸.
그, 으아, 뒤져.
아씨, 클로커, 클로커, 클로커.
그렇게 반, 반 잘렸어.
소환, 소환송 한 번씩 가져가죠. 소환송 갑니다.
아.
반 잘렸어.
피가 차긴 하는데 십 초가 너무 길다. 그라인더나 쓸걸. 내가 미쳤지.
역시 장난이네. 아이고.
그라인더나 쓸걸.
아,
그라인더나 쓸걸. 내가 씨발 거지 같은.
내가 왜 소시오를 지금.
아이 개. 씨발. 아 몰라, 죽을 거야.
진짜
미친 소시오 이게 뭐야.
씨발 그라인더나 써야겠다 이거. 우리 다운.
Medipack 아직 안 깔게요. 하나 남았어.
블러님 저경 커버 써요?
아, 아니요.
안 써요?
저희가 그 효과를 못 느끼겠던데.
그러니까 필요 없다니까.
하긴 그닥 미미해가지고.
나는 그거 없으면은 오버킬도 힘든데. <laughs>
아, 끊는다, 저 끊는다.
그냥 잘,
개새끼.
그렇게
아,
제트
救急キットや。これで治療せえ。
제트 메이드 하나 드릴까요?
아니요. 아, 아, 네, 주세요. 주시면 감사할게요. 감사합니다.
거기 안 거기 이게
뭐야? 클로카.
흐, 아,
오, 뭐야. 뭐야, 클로커가 안 먹는데.
흐,
님들은 빠르니까 뛰어다니면서 탕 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. 어, 클로커다.
에라이. 어, 깜짝이야. 어디 있어?
대위하는 거 모르겠네.
이걸, 아,
아, 거지 같네. 진짜 머슬이나 낄걸.
그냥 로그나 할 걸.
이거 제가 할게요. 가요.
이게 불사이랑 소시오랑 혹시 동시에 적용되나요?
응?
그러니까 이 그 이 초 쿨 타임이라는 게 소시오 불사이가 적용된 거 상관없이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,
둘 다, 둘 다 같이 돌아가는 걸로 아는데, 쿨타임이.
그렇죠.
오, 예, 존나 어려워.
아,
스콜도저 스콜도저.
오, 크림.
그래서 돌려줘.
<coughs>
아, 씨발, 풀뱅, 풀뱅, 풀뱅.
아, 그래.
아, 개, 씨발, 족같네, 진짜.
살립니다.
실패.
아, 살려요 말아요.
살, 살, 살.
어, 뭐야? 아우씨.
아, 씨.
태웠어.
아, 이게 하이님 에이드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? 님 먼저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 내가 익스 프레지던트 같은 걸 써야 됐어.
뭐 다른 거 챙길 거예요? Artifact?
응, 필요.
아, 필요 없어.
오!
어?
Heavy crossbow 한 방.
우와. 어, 맞다. 그거 쓰기로 했는데. 아, 깜짝이야.
뭐라고요?
Heavy crossbow 한 방 찾았어요.
헤비 크로스보.
속도로.
응.
오.
아,
아,
또?
뭔가,
피 채우기도 전에 불러서 죽여버려.
정말.
블루님, 저 피 좀 채웁시다.
아, <clears throat> 네.
그리고 사망. 아, 뭐야.
아, 클로커.
쓰리 다운인데.
뭐, 뭐야, 뭐야, 왜 다 놓으셨어?
그러게요.
에이드 하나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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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저,
에이드 깔았어요.
아니, 저 쓰리 다운.
아, 클로커.
이거 좀 살려줘. 나 못 살려줘.
어, 제가 가요.
그래서.
제가 갔어요.
가죠.
그렇죠.
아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됐어?
아, 씨발, 브로커.
킬만 하면 돼.
네? 저 와 있었는데.
Things did not go according to plan.
어.
와.
Regardless, you succeeded.
아, 나인다운.
Congratulations.
못해 먹겠네. 데스위시.
<laughs> 너무 어려워.
조던정님 부테크는 당장 백이십억 낸다.
<laughs>